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본종 제이십일 세 종정 추대식이 봉행됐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 서대문구 백련사에서 종단 지도부와 정관계 인사 등 육부대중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백련사 회주 운경 대종사의 한국불교 태고종 제이십일 세 종정 추대 법회가 원만하게 봉행됐습니다. 이날 총무원장 상진 스님은 봉행사를 통해 오늘 추대식은 태고종의 종통 계승뿐만 아니라 천칠백 년 한국 불교의 적자 종단으로 미래를 견인하는 소중한 법석이기에 더욱 환희롭다고 말했고, 원로의장 도광 스님은 추대사를 통해 오늘 종정예하의 추대로 한국 불교가 더욱 새롭게 발전하고 종단이 중흥하여 불일은 더욱 증위하고 우리 사회가 날로 밝아져 곳곳에 전법도생의 문이 활짝 열리길 축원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중앙종회의장 시각스님과 호법원장 혜의스님은 헌사를 올렸고, 윤석열 대통령은 대독을 통해 운경 종정예하의 지혜와 경륜이 한국 불교와 태고종 발전의 토대가 되는 것은 물론 우리 사회가 갈등을 치유하고 하나로 화합하는 길에 큰 등불이 되어주시리라 믿는다고 축하의 바를 전했습니다. 이날 운경 종정예하는 추대 법어를 통해 팔정도의 정견을 들어 정치도 경제도 교육도 종교도 문화와 과학도 모든 걸 바로 보는 것이라며 경전 공부도 염불 주력도 화두 참선도 바로 보는 것이니 그것이 시심마다고 법어를 내렸습니다. 한편 추대식에 앞선 삼월 이십오일에는 운경 종정예하의 수행 이력과 세상사 등 인연을 담은 육십이 편의 법문이 수록된 종정예하의 법어집 운림 공곡집이 출간됐습니다. 서울 동부교구와 총무원이 종무행정을 통합하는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팔일 총무원장 상진 스님과 서울 동부교구 종무원장 법경 스님은 총무원사 회의실에서 종무원 통합협약서를 작성했습니다. 이 같은 결정은 서울 동부교구의 자체적인 종무원 운영의 어려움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사월 일일부터 서울 동부교구의 모든 종무행정은 총무원에서 직접 처리됩니다.
한일 불교문화교류협의회 제사십사 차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육일 한국불교역사기념관 이 층 국제회의장에서 열린 이날 총회에서 이사장인 총무원장 상진 스님은 정관 및 임원 변경의 건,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 및 결산 보고, 이천이십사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 승인의 건 등 회의 안건을 주재했습니다. 한편 이날 회의에서 총무원장 상진 스님의 이사장 연임도 만장일치로 가결됐습니다. 마이산 탑사 붓다 봉사단이 지난 삼월 이십육일 경내 도량에서 제십이 회 진안군 이웃사랑 자비의 백미나눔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마이산 탑사는 자비의 백미 천 킬로그램를 진안군 자원봉사센터에 전달했고, 전달된 쌀은 붓다 봉사단과 진안군 자원봉사센터 봉사단원, 전주 소년원생들이 진안군 열한 개 읍면의 어려운 이웃 백 가구에 직접 전달했습니다. 탑사 주지 진성스님은 신도들이 부처님 전에 정성스럽게 올린 공양미를 모아 지역의 소외된 이웃과 독거 어르신을 위해 나누게 되었다며 신도들의 정성을 인연 공덕으로 이어주는 백미 공양은 이웃과 상생하고 아름다운 진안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전달 소감을 말했습니다. 옥천 국사암 관음봉사단이 지난 삼월 삼십일 충북 청주시에 위치한 대청호 일대에서 쓰레기 줍기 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 봉사단 고문인 국사암 주지 혜정스님과 봉사단원들은 청주와 대전, 천안 등 여러 지역의 상수도원인 대청호에 밀려든 쓰레기 등을 치우며 지역 환경사랑을 실천했습니다. 혜정스님은 심각하게 오염되고 있는 대청호 주변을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봉사를 지속적으로 펼칠 것이라고 밝혔고, 단장 이진숙 씨도 오늘 봉사활동을 계기로 우리의 손길이 필요할 때마다 봉사단과 함께하겠다고 지역 주민들에게 약속했습니다. 올해 일월 개원한 본종 소속 네스지오나 선원이 이스라엘 가자 지구의 전쟁이 계속되는 가운데에도 수행지도에 매진하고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네스지오나 선원은 전쟁 중인 가자 지구에서 이십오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이지만 매주 주말 법회를 열고 사오십 명의 신도들이 모여 부처님 법을 배우고 참선수행, 이웃돕기 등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주지 타미르 마사스 대안스님은 북미 유럽교구 종립대학인 아이비에스 불교대학을 수료하고 지난해 제사십팔 기 합동 득도 수계살림에서 수계 득도 후 인터뷰를 통해 모국인 이스라엘의 사찰을 세워 전쟁 지역에서 불교의 평화 사상을 펼치고 싶다는 의지를 피력한 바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